문제부터 보자면 11번이라고 되어 있지만 실은 1번 문제야 이게. X 플러스 y가 2고 xy가 마사일 때 x 세제곱 빼기 y 세제곱을 찾아주세요 그랬어. 그럼 얘를 찾는다는 것은 공식이 x 빼기 y 세제곱 플러스 3xy의 x 빼기 y를 의미하는 거잖아. 맞지? 그럼 나는 여기서 모르는 게 뭐야? 얘를 모르네. 아니, 얘를 모르네 이런 생각이 들지. x 빼기 y를 모르네. 그럼 합과 곱이 나왔으니 x 빼기 y의 제곱 플러스 4xy가 x 플러스 y의 제곱이고, 이건 아까 내가 너네 써준 공식이랑 약간 다른 거거든. 그러면 x 빼기 y 제곱은 x 플러스 y 제곱이니까 2의 제곱 4 빼기 4xy 해줬더니 얘가 지금 16이라서 20이 됐어. 그리고 x가 y보다 아마 더 클 거야. 그냥 크다가 아닐 거야. 그래서 얘가 루트 20이니까 x 빼기 y가 루트 20이고 루트 20은 2루트 5잖아. 그래서 얘가 2루트 5의 세제곱 플러스 3 곱하기 마이너스 4의 2루트 5 이런 식으로 해서 계산이 되면 될 거다 이런 얘기야. 알겠지? 그럼 답이 나올 거야. 문제는 두 번째가 더 어려운 거야. 두 번째가 더 어려워. 근데 이 두 번째 문제는 사실 우리가 그때 계산력처럼 했던 문제에서 나왔었어. 내가 그때 이렇게 나오면 어려울 거야 라고 얘기했던 게 있었었어. 그게 뭐였냐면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0인데 a제곱 b제곱 c제곱의 합이 24가 나온 것도 오케이. 그런데 a제곱 b제곱 이게 그 고차 방정식 3차 방정식에서 이런 식의 문제들이 좀 있었거든. 그러니까 얘를 구해주세요 이랬어. 그러니까 얘는 원래 공식이 없는데 만들어야 돼 너희들이 스스로. 어떻게 만드냐면 A, B, B, C, C, A의 제곱에다가, 그지? 얘를 제곱에다가 얘를 제곱하면 사실 뭐가 나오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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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각각 제곱이 나오지. 근데 원래 이걸 제곱하는 것 자체가 A제곱, B제곱, B제곱, C제곱, C제곱, A제곱인데 여기서 두 배에 이거랑 이거 곱하고 A, B제곱, C 이거랑 이거랑 곱하고 두 배 B, A, C제곱 2, A제곱, BC 이렇게 돼서 A제곱, B제곱, B제곱, C제곱, C제곱, A제곱 플러스 2ABC에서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나오는 상태야. 공통인수로 묶어준 거야. 묶어줬어. 자, 그리고 나면 여기서 이제 내가 궁금한 게 이거지. 나는 이걸 구하고 싶은 거야, 결국은. 목적은 그렇지. 그리고 얘가 0이기 때문에 곱은 필요 없는 것 같아. 왜냐면 얘가 어차피 0 돼버릴 거거든. 맞지? 그럼 나는 결국 얘만 구하면 되네라는 생각을 하는 거지. 얘만 구하면 되네. 그리고 연습장에다 해야 돼. 여기 좁아가지고 절대 안 된단다. 연습장에다가 해.
얘만 구하면 돼. 그럼 얘만 구하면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할 것이 무엇이냐면 얘네들을 이용해서 이제 또 어떤 공식이 있냐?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은 A제곱, B제곱, C제곱 플러스 2배 AB, BC, CA가 있는 것이야. 사실 님들은 여기다가 이렇게 적으면서 봐도 상관없어. 외워야 되는 건 쟤네들이기 때문에 너희들은 아, 저런 문제가 나온다면 내가 이런 식으로 풀어야지 라고 생각은 하라고. 알겠지? 이런 식의 공식들을 만든 거야. 내가 이 공식 외우고 있는 건 아니야, 절대로. 그리고 나서 얘가 0이고 여기가 주어졌기 때문에 내가 A, B, B, C, C, A를 찾을 수 있을 거야. 녹화하고 있으니까 봐. 자, 3번. 녹화하고 있으면 계산 안 해줄 거야? 3번은 니들 알아서 계산해. 너희들 알아서 계산해. 3번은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건 나의 오해야. 어려울 수 있어. 어려울 수 있지. 어려우니까 학원 다니는 거 아니야? 제발 니들아. 나머지가 2x 플러스 3이래. 몫이 있겠지. 그지? 몫이 있을 거야. 근데 나는 이 몫을 제발 좀 상상해 보라고. 몫을 상상해봐. 사실 여기서 이렇게 상상을 하고 나서 좌변 우변 같다고 하면서 항등식으로 풀어주면 진짜 순식간에 풀릴 수 있어. 굉장히 순식간에 풀릴 수 있어. 얘가 지금 항등식으로 풀어주면 있잖아. 너희들이 적는 동안 나는 44444 써볼게. 이렇게 되고 여기서 이 녀석이 0이기 때문에 아, P가 마삼이네 이런 느낌이 딱 들잖아. 그지? 그럼 그걸 여기다 넣어주면 여기가 마이너스 4x가 되니까 A는 마이너스 4가 되고 이런 느낌인 거지. 그리고 B는 6이 되고 이런 식으로 A 플러스 B가 이렇게 찾아질 수가 있겠지. 나는 정말 내가 천재가 아니기 때문에 항상 얘기하지만 연습을 해야 돼. 연습. 수학만 평생 하고 할 수 없다라는 건 나도 알아. 그렇지만 연습이 부족한 게 사실이야. 니들이 연습이 부족하기 때문에 벌어지는 일들이라는 게 진짜 사실이라고. 자, 4번 지나갈게요. 자, 여기에서는 이제 알아채주면 좋겠지만은 알아채지 못한 친구가 있다면 여기 세제곱이 있고 x 플러스 2에 x제곱 빼기 2x 플러스 4가 있었는데 사실 x 플러스 3의 세제곱 오케이. 하지만 여기가 x 세제곱 빼기 플러스 8이었어.
인정? 그리고 전개해주면 답이 나오겠지? 알겠지? 요거 언제 다 전개, 아, 근데 아니어도 전개는 할 수 있다. 하려면 하지 왜 못해? 아니, 못하는 게 어딨어? 못하는 게 어딨어? 그냥 하는 거야. 공부를 왜 해요? 그냥 하는 거야. 안 하면 뭐 할 거야? 응? 그냥 하는 거야. 왜 하냐는 생각 자체를 하지 말어. 오죽하면은 학교를 다시 들어온 애가 있겠니? 난 걔 의지를 너무 높게 산다 진짜. 자, 이 문제도 마찬가지야. 솔직히 말하자면 평상시 A, B, C라고 해가지고 이런 뭐 다항식의 여러 가지 거 나와 있는 거, 응? 여러 가지 거 나와 있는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요런 공식, 이거는 A제곱, B제곱, C제곱에 플러스 2AB 요거 이용해서 문제가 많이 나오잖아. 이 문제가 사실. 근데 안타깝게도, 안타까운 거야. 안타깝게 내가 보기엔 되게 똑같은 문제처럼 보이는데 왜 니들이 보기에 똑같은 문제를 안 보일까 해서 시도를 하지 않는 게 난 제일 크다고 생각해. A, B, C로 놓고 지금 결국 얘가 원하는 건 BG라고 하는 녀석이 결국 이 빨간 색깔 BG, GD, DB 빨간 색깔에 해당하는 이야기야. 그럼 이 빨간 색깔에 해당하는 게 뭔 줄 알아? 루트 A제곱, 여기는 C제곱이네. A제곱 플러스 C제곱이고 B 여기는 옆에 있는 빨간 색깔은 루트 B제곱 C제곱이고 얘는 루트 A제곱 B제곱인 상황이야. 그런데 얘가 말하기를 루트 A제곱 C제곱의 제곱 이거잖아. 지금 얘가 원하는 게. 써봐. 그 귀찮은 그걸 해내라고. 이것은 하고 물어본 거잖아. 그지? 그러니 이것은 A제곱 C제곱 B제곱 C제곱 A제곱 B제곱이 되어서 2A제곱 2B제곱 2C제곱이 되었어가 된 거야. 얘가 뭡니까? 하고 물어본 거라고. 여기서 얘가 누굽니까? 하고 물어본 거라고. 알겠어? 알겠어? 아연아, 이건 니네가 이해해야 돼. 정신 팔고 있으면 끝, 그냥 지나가는 거야. 어? 니네가 이해해야 돼. 지금 이거가 뭡니까? 하고 물어봤다는 게 이씨 정리했더니 그랬다고. 어? 그런데 거기에서 그럼 주어진 게 얘랑 얘랑이 주어질 거라는 믿음이 있어야 돼. 겉넓이가 94이고 이랬어. 아니지, 얘가 주어졌구나. 아, 이게 물어본 게 아니라 이게 주어진 거. 아니, 나도 왜 내가 헛소리하고 있으면 얘기를 해줘야지. 얘가 100이라고 주어졌다니까? 그럼 A제곱, B제곱, C제곱이 50이라고 된 거잖아. 여기 50이라고 된 거라고. 맞지?
근데 저기 루트 풀어주면서 10, 100, 110, 100을 10으로 바꿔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루트를 풀어주면 안 돼. 내가 제곱을 했잖아, 이미 여기서 제곱을.
그게 100 아니에요?
이게 BG의 제곱이야. BG가 이거잖아.
여기 주어진 거에 BG가 여기 이거잖아.
네.
이 BG 길이가 이거라니까. 루트 A제곱 플러스 C제곱? 피타고라스 때문에? 똑바로 앉아. 피타고라스 때문에 얘가 루트 A제곱 플러스 C제곱이라고. BG가. 근데 그 BG를 제곱해달라잖아. 근데 이게 왜 루트가 씌워져? 만약에 내가 A제곱, B제곱, C제곱이 있어서 얘네가 어쩌고저쩌고 루트가 없어졌다 해도 얘가 100이 갑자기 10이 되진 않아. 지금 뭐가 헷갈리는지 나는 솔직히 좀 잘 모르겠는 게 있는 대로 다 썼잖아. BG가 이 식이야. 이 식인 걸 모르는 건 아니잖아. 그럼 BG에다가 놓잖아. 그 제곱을 하래잖아. 그 제곱했잖아. 제곱하니까 루트가 없어졌을 거 아니야. 근데 오른쪽에 있는 100을 왜 건드려? 건드릴 필요가 없다고. 건드려서도 안 되고. 알겠지? 얘도 마찬가지, 얘도 마찬가지. 여기가 두 배여가 A가 A제곱이 두 배여서 2를 나눠준 건 있지만은 100이 갑자기 10으로 되진 않아. 이건 네가 한번 네 손으로 쓰면서 해봐야지만 이 부분이 좀 헷갈린다면. 알겠지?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세 개의 합에 대한 얘기, 모서리 길이 합인데 모서리 길이는 A가 4배고 B가 4배고 C가 4배고 이런 식인 거잖아. 맞지? 그래서 얘를 찾아주는 거니까 결국 얘가 뭔지를 찾아야 된다는 소리야. 그지? 그리고 겉넓이가 94라 했어. 겉넓이는 아주 자연스럽게 AB가 두 개야. 지금 이미. AB가 두 배라고. 그러니까 이 자체가 94가 된 거야. 그리고 이거 두 개 더하면 144지. 143 누구의 제곱이야? 12의 제곱이지. 그지? 그러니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12가 된 거야. 그래서 4 곱하기 12가 돼서 48이 된 거야. 이렇게 된 거야. 이거 본인이 한번 해봐야 돼. 헷갈릴 수 있어. 알겠지? 문제 자체가 이런 식이야. 뭐 시험을 생각하면 안산고 안 간 거는 신의 한 수야 사실. 생기부를 생각하면 조금 그렇긴 한데 시험 문제가 워낙에 복잡하고 어려워. 올림포스 문제 자체가. 알겠지? 평상시 니네가 봤던 비상책에도 그리고 천재책에도 이런 문제 다 있어. 근데 다 더 꽈지. 올림포스는. 뭐 어쩔 수 없지. 니네 팔자니까 그냥 그렇게 생각해. 이수원이라는 오빠가 있었어. 안산고가 된 날 배정표를 받고 선생님 얼굴에 던졌어. 던지고 싶어 던진 건 아니겠지 물론. 그 정도로 화가 났다. 하지만 지금은 어때? 저렇게 행복하다. 됐지? 행복하면 됐지 수원아, 그지?
네, 안산고 배정받고.
아, 던진 것만 얘기했는데 내가 언제 울었다 그랬어. 너 수원이 자존심 없어? 어? 자, 그 정도로 가기 싫은 학교다. 이해한다고. 내 못한다고? 이해한다고. 응? 자, 솔직히 그렇긴 한데 요 정도 시간이 지나고 보니 다른 학교도 안 사고 다 똑같아. 다 별로야. 자, 이게 1000의 세제곱 빼기 1이라는 생각이 정말 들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치? 얼마나 좋을까? 참 듣고 보면 그러한데, 그치? 어? 나도 가끔 그런 생각을 해. 하, 나도 참 안 보여. 근데 고1 거는 그렇긴 한데 커서 큰 애들 거는 안 보일 때도 나도 많은데 참 많이 풀어보면 되는 거긴 한 거야. 내가 고1 거를 고3 거보다 더 많이 반복을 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너네보다 쉽게 풀고 빨리 푸는 거지. 너네들도 나만큼 20 몇 년, 25년 수학하면 못 잘하겠냐? 당연히 잘하겠지? 웃어? 그때 못하면 어떡할래? <laughs> 자, 그렇게 됐어. 선재가 아주 그 눈에 도끼 눈을 뜨고 쳐다봤어요. 자, 그래서 6번 이렇게 해결이 된 거야. 사실 16번이 아니라 6번이야. 자, 이제 17, 18, 특히 18번을 한번 해보렴.